현역 가수들의 자존심이 걸린 오디션 프로그램 현역가왕. 한때 녹화 현장을 울리던 숙행의 목소리는 사라졌고 그녀가 앉아있어야 할 자리는 지금 한 사람의 부재만으로 설명하기에는 너무 묵직한 공기만을 남긴 채 텅 비어있다. 단순한 결혼이라 보기엔 그 자리가 품고 있는 의미가 너무 크다. 그 빈자리는 단지 한 출연자의 하차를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흐름을 뒤흔들 수 있는 변수로 떠올랐다. 그리고 그 공백 위에 겹쳐지는 단어들은 예사롭지 않다. 불륜 의혹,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 그리고 곧 다가올 상간소송 선고까지 예능 무대의 조명과는 어울리지 않는 법정 용어들이 숙행의 이름 곁에 검은 그림자처럼 따라붙고 있다. 그런 가운데 1월 13일 공개된 현역가왕 예고편 한 줄 자막이 또 한 번 시청자들의 심장을 세게 움켜쥐었다. 국민 판정단의 손으로 단 한 명만이 살아남는다. 짧지만 강렬한 내레이션, 굵은 글자로 박힌 문장 하나에 분위기는 순식간에 데스매치 서바이벌로 휩쓸렸다. 마치 13명의 방출 후보 가운데 단 한 명만이 살아남고 나머지는 모조리 무대에서 퇴장하는 것처럼 편집된 화면은 잠깐의 예고편만으로도 치열한 살아남기 전쟁을 상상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실제 구조를 뜯어보면 상황은 조금 다르다. 지난 6일 방송에서 이미 창하온, 정미애, 김태현, 홍자, 진소리, 강혜연 등 6명이 패배자로 분류됐고 여기에 아직 경연을 치르지 않은 홍지윤, 차지현 등 남은 출전자들이 합류해 추가 경합을 벌이게 된다. 업계 안팎에서는 최종적으로 20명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고 탈락자는 6명 선에서 정리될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하다. 그렇다면 예고 속 단 한 명만이 살아남는다는 자막은 경기 포맷 전체가 바뀐다는 의미라기보다 국민 판정단이 선택하는 특별한 단 한 명의 승자에 초점을 맞춘 연출이라는 해석이 가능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막 한 줄이 마치 룰 자체를 뒤집은 것처럼 보이게 만든 이 편집 방식은 어그로성 편집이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다. 시청자는 이미 그 한 줄로 충분히 흔들렸고 그 뒤에 계속될 이야기에 더 깊게 매달리게 됐기 때문이다. 그런 가운데 지난 6일 방송에서 가장 큰 후폭풍을 몰고 온 장면은 따로 있었다. 바로 패배자들의 목에 걸렸던 패자 목걸이다. 패배한 출전자에게 직접 패자라고 적힌 목걸이를 채우는 연출은 그 자체로 굴욕감을 전시하는 장면처럼 다가왔다. 특히 아직 중학생에 불과한 김태현 양의 가녀린 목에까지 그 목걸이가 걸렸을 때 시청자 게시판과 온라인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술렁였다. 안 그래도 져서 멘탈이 무너졌을 텐데 굳이 저걸 채워야 했냐, 조선시대 형벌을 보는 줄 알았다는 반응이 이어졌고 패자의 낙인이라는 자막이 겹치는 순간 연출을 위한 감정 소비가 도를 넘었다는 비판이 거세게 분출했다.
그럼에도 김태현 양은 특유의 밝은 표정으로 아이고야, 내 신세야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긴장된 무대를 끝까지 버텨냈지만 그 모습이 오히려 시청자들의 마음을 더 아프게 만들었다. 패자가 된 출전자의 상처를 유머로 포장해 넘기는 듯한 프로그램의 톤과 아직 어린 참가자의 진짜 심정을 상상하게 만드는 현실의 간극이 시청자들의 가슴에 씁쓸하게 남았다. 이처럼 논란과 긴장으로 덮인 방출 후보 13명 명단을 들여다보면 흥미로운 점이 하나 더 눈에 들어온다. 탈락 위기에 서 있는 이들 상당수가 이미 무대에서 실력을 검증받은 가수들이라는 점이다. 트로트 팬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이름들이 줄줄이 포함돼 있다. 김태현, 홍자, 강혜연. 이들이 단번에 무대에서 사라진다면 정말 이렇게 끝나는 거야? 라는 허탈감과 반발이 동시에 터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팬들 사이에서는 이들 중 일부는 다음 라운드에서 구제될 수 있다는 관측이 조심스럽게 흘러나오고 있다. 제작진이 공정성과 화제성, 그리고 시청률이라는 세 가지 저울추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내릴지 시청자들은 예고편의 한 컷, 한 문장의 의미를 부여하며 방향을 가늠하고 있다. 그리고 그 모든 추측의 중심에는 언제나 한 이름이 따라붙는다. 숙행은 이미 현역가왕 녹화를 일정 부분 마친 상태였다. 그리고 지금은 텅 비어있는 숙행의 빈자리다. 숙행. 그러나 불륜 의혹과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이 터지면서 프로그램에서 전격 하차했고 제작진의 손에는 편집이라는 어려운 숙제만 남게 됐다. 자연스럽게 초점은 한 지점으로 모인다. 숙행의 빈자리, 누가 앉게 될 것인가? 일부 팬들은 강혜연에게 베네핏을 줘 숙행의 자리를 채우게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조심스레 꺼내고 있지만 어디까지나 팬들 사이에서 도는 전망일 뿐 제작진은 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다. 다만 분명한 것은 다음 방송에서 숙행 분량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작진이 어떤 메시지와 태도를 보여줄지가 현역가왕이라는 브랜드의 향후 신뢰도와 직결된다는 점이다. 한 사람의 하차가 경연의 흐름을 바꾸고 진출과 탈락의 경계선에 서 있는 참가자들의 운명까지 흔들 수 있는 상황에서 숙행의 빈자리는 단순한 결원이 아니라 서사의 중심에 자리한 거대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 숙행의 자리를 비워놓은 진짜 이유는 단순한 스케줄 조정이 아니다. 그 배경에는 JTBC 사건 반장을 통해 세상 밖으로 드러난 사생활 논란과 지금도 진행 중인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이 놓여있다. 방송에 따르면 한 유부남의 아내는 숙행을 상대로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했다. 청구 금액은 1억 원. 액수 자체도 적지 않지만 더 큰 파장은 그 내용이 공중파 시사 프로그램을 통해 구체적인 정황과 함께 전파를 탔다는 데서 비롯됐다.
아내 측은 남편이 숙행과 외도를 하고 집을 나가 동거 중이라고 주장했고, 이어 공개된 CCTV 영상에서는 숙행으로 추정되는 여성과 남성이 엘리베이터와 복도에서 진한 스킨십을 나누는 모습이 담겨 있었다. 화면 속 두 사람의 행동은 단순한 친분을 넘어선 것으로 보였고, 이 장면이 그대로 브라운관을 타면서 시청자들은 큰 충격과 피로감을 동시에 느꼈다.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보던 얼굴이 이번에는 시사 프로그램에서 불륜 논란의 중심 인물로 등장하는 아이러니한 장면이 연출된 것이다. 그러나 숙행의 입장은 전혀 다른 방향을 가리킨다. 숙행은 처음 이 남성과의 관계가 친구 사이에서 시작됐다고 설명하며 남성이 이미 이혼이 다 정리됐다고 말했고 본인은 그 말을 믿었다고 주장하고 있다. 이후 그가 여전히 법적으로 유부남 상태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되었고 그 시점에서 관계를 정리했다는 것이다. 즉, 자신 또한 남편의 거짓말에 속은 또 하나의 피해자라는 논리다. 여기에 남편 본인까지 등장해 한 유튜버와의 인터뷰에서 숙행은 피해자다. 만약 숙행이 변상해야 할 금액이 있다면 내가 모두 변상하겠다. 아내와는 이혼 소송을 하겠다고 말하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상간녀 소송의 구도를 넘어서서 남편, 아내, 숙행 세 사람의 진술이 엇갈리는 복잡한 삼각 공방으로 번졌다. 누가 진짜 피해자이고 누구의 말이 사실에 가까운지 이제 그 판단의 무게는 법정 위로 넘겨진 상태다. 이 소송은 수원지방법원에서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으로 진행 중이며 애초 재판부는 1월 15일 선고를 내려 사건을 종결할 계획이었던 것으로 전해졌다. 이때까지만 해도 여론의 시선은 숙행에 대한 상간소송 선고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에 모여 있었고, 일부에서는 선고 결과에 따라 숙행의 방송 활동 재개 여부가 크게 좌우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다. 그러나 상황은 예상 밖으로 흘렀다. 숙행이 뒤늦게 사건반장 측에 곧 변호사를 선임하고 민사소송 답변서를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히면서 이미 잡혀있던 선고 기일이 취소되고 재판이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이다. 민사소송의 특성상 피고가 아무런 답변도 내지 않으면 재판부는 제출된 소장과 자료를 바탕으로 일방적인 선고를 내릴 수 있다. 반대로 정식 답변서가 제출되면 사건의 전모를 다시 검토해야 한다. 재판부는 남편이 숙행에게 이혼 여부를 거짓으로 말했는지, 숙행이 실제로 그 말을 믿었는지, 다시 말해 기망의 피해자인지 여부를 꼼꼼히 따져야 한다.
더 나아가 숙행의 상대 남성이 기혼자라는 사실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는지, 고의 또는 과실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유부남과 숙행 사이의 책임 비율은 어떻게 나뉘어야 하는지까지 세세하게 검토하게 된다. 이 과정이 본격적으로 열리게 되면 1월 15일은 더 이상 마지막이 아니라 오히려 본격적인 상간소송 선고를 향해 가는 출발선에 가깝다. 한 번의 선고로 조용히 끝날 수 있었던 사건이 이제는 길고 치열한 법정 공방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열린 셈이다. 흥미로운 지점은 바로 이 시점 선택이다. 지금까지 드러난 정황만 놓고 보면 숙행은 그동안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았고 민사소송 답변서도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연예계 한 관계자는 숙행이 현역가왕 준비와 활동에 집중하느라 소송 대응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것 같다고 추측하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이제라도 본격 대응에 나섰다는 사실이다. 현역가왕에서 하차한 뒤 숙행이 서게 될 또 다른 무대는 조명이 아닌 판사와 판결문이 기다리는 법정이다. 공개적으로 변호사 선임 의사를 밝힌 이상 앞으로 그녀는 나는 피해자다라는 자신의 주장을 법정과 여론을 향해 적극적으로 설명해야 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과 숙해 상간소송 선고라는 키워드는 계속해서 숙행의 이름과 함께 회자될 수밖에 없다. 숙행의 사례는 단지 한 가수의 사생활 논란에 머물지 않는다. 최근 몇 년간 각종 오디션 프로그램마다 학폭, 학교 폭력 논란, 불륜 의혹, 각종 소송이 잇따라 터지면서 왜 이런 인물들이 검증 없이 방송에 등장하느냐는 비판이 커지고 있다. 프로그램이 화제를 모으는 순간 출연자의 과거와 현재를 파헤치는 작업은 거의 자동처럼 따라붙는다. 데뷔를 앞둔 연습생도 아닌 이미 활동 중인 현역 가수들을 전면에 내세우는 포맷이라면 최소한의 진실 확인과 자기 고백 절차는 필요하지 않느냐는 지적이 설득력을 얻는다. 학폭 가해 의혹, 불법 행위, 중대한 도덕성 논란은 결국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를 갉아먹고 시청자에게도 피로감과 허탈감을 안긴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출연자들에게 사전 서약서와 사실관계 확인 절차, 일정 수준 이상의 자기 고백을 의무화하는 방안을 진지하게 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노래를 부르는 순간만을 보고 싶은 시청자 입장에서는 이런 논란이 반복될 때마다 또야? 라는 탄식이 나올 수밖에 없다. 조명은 뜨겁고 음악은 쉼없이 흘러간다. 그럼에도 현역가왕의 무대는 여전히 화려하다. 하지만 그 무대 한가운데 시청자의 시선이 자꾸만 멈추는 지점이 있다. 바로 숙행의 빈자리다.
그 자리를 누가 채울 것인지, 제작진은 어떤 방식으로 숙행의 출연 분량을 정리할 것인지, 그리고 상간녀 위자료 청구 소송과 숙해 상간소송 선고는 어떤 결론으로 향하게 될 것인지. 아직 답은 나지 않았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서사와 한 가수의 인생이 예능 스튜디오와 수원지방법원이라는 전혀 다른 공간에서 동시에 전개되고 있는 지금. 무대 뒤편 어딘가에서는 누군가가 목청을 가다듬으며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누군가가 변호사와 마주 앉아 다음 변론 전략을 세우고 있을 것이다. 하나는 스포트라이트를 향한 준비, 다른 하나는 판결문을 향한 대비. 그리고 우리 앞에 남은 질문은 여전히 단순하지만 무겁다. 숙행의 빈자리 주인공은 누구인가? 숙해 상간소송 선고, 그 마지막 문장은 어떻게 쓰이게 될 것인가? 답은 곧 무대와 법정이 함께 들려줄 것이다.